네, 여러분 다음은 리시브입니다. 책 삼백십일 페이지고요. 자, 리시브. 자, 영어로 이와 같이 씁니다. 받다죠, 받다. 상대의 서비스를 받아 넘기는 기술이다. 서비스 공의 회전과 낙하 지점, 공의 속도를 고려해서 받으면 되겠죠. 근데 받을 때 또 상대가 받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로 받으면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진다. 그렇죠? 네. 자, 이때 리시브 할 때 이제 라켓을 잡는 방법인데요. 지난 시간에서도 라켓 잡는 방법에 나와 있는데 이 그림과 같이 자, penholder 그립, 그 다음에 shake hand 그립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자세히 봅시다. 네, 먼저 penholder 그립입니다. 자, 영어로 penholder grip. 펜을 쥐는 듯한 손 모양으로 잡는다 그래서 penholder 그립이라고 합니다. 예, 장점으로는 드라이브나 스매시가 정확해 공격형 선수에게 유리합니다. 네트 플레이, 그 다음에 네트에 가까이 있는 그런 거죠. 네트 플레이, 쇼트 플레이에 유리하다. 짧게 끊어서 다시 넘기는 쇼트 플레이에 유리하다. 단점으로는요, 백핸드 플레이에 불리하다. 수비 범위가 좁다. 체력 소모가 많다. 라는 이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shake hand, shake 흔들다, 핸드 손을. 자, 손을 서로 잡고 흔드는 게 뭐예요? 악수하다죠? 어, 그렇게 악수하는 듯한 손 모양으로 라켓을 잡는 그립, 잡, 잡는 법을 shake hand 그립법이라고 합니다. 장점으로는요, 포핸드와 백핸드 모두 구사할 수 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수비 범위가 넓다. 커트 플레이에 유리하다. 수비형의 커트 플레이가 좋다라는 거죠. 단점은 몸의 중앙으로 오는 공에 불리하다. 짧게 넘어오는 공에 취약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리시브 기본 자세를 봅시다. 책